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월 십칠일입니다. 어, 제헌절 칠십사 주년이고요. 우상호 비대위원장님께서 임명되시고 나서 지금 아마 여섯 번째 매주 일요일 날 기자간담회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일요일만 한 기자간담회가 여섯 번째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국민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우상호 위원장님께서 어, 노력하고 계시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오늘 칠월 십칠일 기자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우상호 위원장님의 모두 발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제헌절을 맞이해서 어, 헌법의 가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에, 시인이 되는 꿈을 포기하고 어, 학생운동에 뛰어들어서 어, 그 학생운동 기간 내내 주장했던 것이 직선제 개헌 투쟁이었고, 그 결과로 어, 오늘날의 헌법이 제정, 개정되어서 어, 민주주의가 진전된 것에 대한 보람을 느낍니다. 오늘 의장님께서 개헌에 대한 말씀을 다시 하셨는데 어, 당 국회에 개헌특위를 만들자 하는 제안에 대해서도 동감이고 어, 여야 간에 잘 합의해서 국회 개헌특위가 만들어져서 또 새로운 시대정신을 구현할 헌법이 새로 개정되기를 소망합니다.
한편으로는 이 헌법을 개정하기 위해서 투쟁했던 수많은 희생자들을 또 생각합니다. 박종철 열사, 이한열 열사 이르기까지 수없이 많은 분들의 희생으로 지금의 민주헌법이 제정되었, 개정되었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어, 칠월 오일 이한열 열사 추도식에 가서 민주유공자법을 제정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드리고 열심히 앞장서겠다 이런 약속을 이한열 열사와 또 그 모친 배은심 어머니께 드렸습니다. 지금도 열사 희생자들 유가족들이 국회 앞에서 농성 중입니다. 국회가 정상화되면 이 민주주의를 위해서 희생되었던 많은 열사들이 유공자로 인정받아서 국가의 예우를 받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법 추진을 적극적으로 노력하도록 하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여야 간의 협의를 통해서 적어도 돌아가신 분들, 희생되신 분들을 민주유공자로 인정하는 이 법이 통과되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저도 성이 우씨입니다만 요즘 우모 씨 문제가 <laughs> 자꾸 거론되니까 예. 예, 요즘 우씨들이 조금 뭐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드라마도 많이 회자되고 있는데 <clears throat> 강릉 우모 씨라고 지칭하겠습니다. 강릉 우모 씨. 예. 어, 지금 이 문제를 캠프에서 열심히 활동했던 사람을 어, 썼는데 무슨 문제냐? 능력 있는 사람이다. 자꾸 이렇게 이야기하셔서 저는 이 문제는 윤석열표 공정에 대한 문제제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조국 전 장관의 따님 문제로 시작해서 그 수사를 했던 윤석열 대통령의 공정은 그럼 뭐였습니까? 아빠 찬스가 수많은 청년들의 박탈감을 불러왔던 그, 그 상황을 활용해서 대통령이 되신 분인데, 대통령이 되셔서 자신이 내세웠던 공정과 상식의 가치를 그대로 부정하는 행위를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강릉 우모 씨는 윤석열 대통령과 권성동 대표의 지인이 아니었다면 이 아들이 청와대에 들어갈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공채로 했다면 아마 이분은 청, 대통령실에서 근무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그 권성동 대표도 인정하는 바죠. 자신이 꽂았다 이렇게 인정하지 않았습니까?
구급이고 어, 임금이 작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이런, 이런 발상에 대해서도 매우 놀랐습니다. 대통령실은 얼마나 많은 청년들이 들어가고 싶어하는 곳입니까? 급여의 과다가 문제가 아니고 다음 정치 행보에 매우 중요한 정치적 자산이 되는 것입니다. 대통령실 근무 경험은 공천 경쟁할 때 굉장히 유리한 자리이죠. 다 알지 않습니까? 급여의 문제로 국민을 눈속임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적어도 윤석열표 공정과 상식이 무너졌다, 이렇게 국민들이 받아들인다는 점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이 정권의 문제는 자신들이 행한 일들이 얼마나 많은 국민들을 상처 주고 있는지를 잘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고, 최소한의 반성과 돌아봄이 부족한 그런 태도 때문에 또 계속해서 지지율이 붕괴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지적하면서 어, 이 권력 장악, 정치 보복, 지인 챙기기, 사적 채용, 이런 여러 문제점들 한번 돌아보고 국정 기조를 바꿔야 할 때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국민들은 더욱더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떠나갈 것이다. 이 점을 경고하고자 합니다. 이제 더불어민주당은 전당대회 후보 등록을 마치고 본격적인 지도부 구성의 경쟁 국면으로 전환하게 됩니다. 출마 선언에서 보여주었던 많은 긍정적이고 새로운 가치에 대한 고민들이 치열하게 토론되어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면모를 일신하고 국민에게 새로운 희망을 드리는 그러한 전당대회 국면을 만들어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또 이것을 큰 문제 없이 잘 전당대회가 끝나도록 잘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기자분들의 질의와 질의를 받겠습니다. 어, 손을 들어주시고 어, 소속사와 말, 어, 성함을 말씀 주시고 질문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마이크.
네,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천지일보 이재빈 기자라고 합니다. 저희 그 박지현 전 위원장이 내일 후보 등록을 강행한다고 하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박지현 위원장 관련된 문제는 더 이상 제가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당은 이미 내린 결정대로 어, 어, 일을 진행해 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네, 다음 기자분. 평상시에 위원장님께서 소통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이제 가면 갈수록 질문이 적어지고 있습니다. 네.
예, 위원장님, 에스비에스 장민성입니다. 방금 말씀하셨던 강릉 우모씨에 대해서 당 차원에서 어떤 후속 조치나 다른 구체적인 방안 같은 게 있을지 대응에 대해서.
글쎄, 이제 이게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분의 일 호기 탑승 문제, 코바나 컨텐츠 출신이 대통령실에 채용된 문제, 그리고 육촌 친척의 채용 문제, 이어서 이 강릉 우모 씨 문제까지 이 대통령실의 직원 채용과 그리고 <clears throat> 이 대통령 부부의 이 어떤 지인들의 연이은 그 어떤 움직임들, 이런 것들, 어, 이 문제가 그냥, 그냥 가볍게 넘어갈 문제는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어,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 국정조사가 필요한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 깊이 <clears throat> 더 고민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마침 어, 국민의힘에서 어, 북송어민, 어, 북한 어민의 북송 문제까지 뭐 국정조사나 특검을 하자고 제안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것과 그런 그 국정조사와 이 사적 채용 비선 논란 국정조사를 같이 할 필요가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건 한번 박홍근 원내대표와 상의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저쪽에서 제안한 국정조사를 받고 우리는 이 국정조사를 하자고 해서 두 개의 국정조사를 진행할 필요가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다음 기자분 질문해 주십시오.
네, 고희동 기자님. 마이크 좀 사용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이게 지금 유튜브로 생방송되고 있어서요.
네, 대표님, 저 티비조선 고희동이라고 합니다. 그 방금 국정조사 말씀을 해주셨는데 현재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인사 문제 관련해서 가장 큰 원인이나 문제가 뭐라고 보시는지.
공과 사를 구분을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적 친분을 공적 채용에 활용해도 된다는 생각, 어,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이거든요. 그리고 국회에서도 오래 논란이 되어왔던 문제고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장관 임용과 관련해서 주요 직책 보직들을 보면 이 주로 검찰 출신들을 쓰시는 것도 저는 그런 인식의 연장이라고 보는데, 이 국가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인재를 널리 등용해서 어, 폭넓게 이 많은 인재들의 지혜를 빌려서 국가를 운영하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내가 믿을 만한, 믿고 맡길 만한 핵심 측근과 부하 직원들을 활용해서 국가를 운영하겠다라고 하는 발상. 이게 이제 두 번째 문제죠. 첫 번째는 공사를 구분하지 못하는 문제라면, 두 번째는 측근과 지인으로 국가를 운영하겠다고 하는 이, 이 발상. 이것은 대단히 봉건적 사고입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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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위 말하면 국무위원들과 주요 어, 자리를 어떻게 운영할 거냐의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음, 이분의 국정운영 능력과 철학에 관한 문제일 텐데, 이 두 가지가 가장 저는 이 윤석열 대통령의 인사에서 드러난 문제점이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개별적으로 능력이 있을 수 있지요. 그러나 우리가 인재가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 누구를 쓸 거냐 최종 판단할 때는 때로는 지역도 배려하고, 예, 국가가 심하게 한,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니까요. 때로는 어, 여성도 많이 발탁하고 이런 게 다 일종의 국가를 어떻게 운영할 건가에 대한 배려 속에서 드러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윤석열 정부의 인사는 특별히 편향돼 있고 치우쳐 있다는 느낌을 줄 수가 없고요. 이, 이런 문제가 굉장히 많은 분들의 질타를 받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가까운 지인의 아들, 딸 써도 문제 없다고 생각하는 저 발상의 공과 사 구분을 잘 못하는 것 같고, 또 너무 치우친 측근 중심의 봉건적인 어떤 그런 인사 진행들이 국민들의 동의를 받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아까 손 어, 다시.
예, 에스비에스 장민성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내일까지 전대 후보 등록 마치잖아요. 아까 말씀 주셨듯이 전당대회 잘 치러질 수 있도록 우리 당의 뭐 민주당의 가치가 구현될 수 있도록 관리를 잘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뭐 당 안팎에서는 어쨌든 이제 이따 오후 두 시에 예정된 이재명 후보와 관련해서 사법 리스크에 대한 우려도 많고, 그리고 그 사법 리스크로 인해서 전당대회가 약간 네거티브 형식으로 흘러가지 않겠냐라는 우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위원장께서 어떤 복안이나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글쎄, 뭐 후보들끼리 자신의 이제 그 경선 전략들을 짜지 않았겠습니까? 그 특별 후보들 간에 일정한 경선 전략을 가지고 어, 이러저러한 당원과 국민의 판단을 받아보겠다는 것 자체는 제가 관여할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다만 지나친 인신비방이나 혹은 어, 여러 가지 그, 그 너무 과열되는 그런 국면에서는 제가 중간중간에 너무 지나친 흑색선전이나 과열, 인신공격 이런 선거의 공정성과 건강함을 해칠 수 있, 있는 국면으로 전환될 때는 제가 중간중간에 좀 개입을 할 생각입니다만 아직은 저는 아직 그런 단계는 아닌 거라고 봅니다.
네. 네, 질문 주십시오. 마이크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채널에이 김유빈입니다. 이번 전당대회 앞두고 호남에서는 송갑석 의원님만 어, 도전을 했는데 지역 캡도 무산됐고 호남 정치력이 실종되고 있다는 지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호남만이 아니고요. 어, 이 지도부 구성이 다양화돼야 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 당의 오랜 과제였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잘 진행된 적도 있고 어, 특정 지역 어, 출신의 후보 어, 최고위원들로 편향됐던 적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 고민이 있습니다만 우리 어, 지금 정해진 당헌 당규대로 경선이 진행될 것이고 또 그에 따라서 우리 당원과 국민들이 잘 판단해 주실 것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또 결과가 나온 다음에 어, 다양성, 최고위원 구성의 다양성 문제는 다음 당대표가 지명직 최고위원 제도를 활용해서 잘 보완해 주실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십니까? 네. 마이크 다시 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매일경제 김보담입니다. 방금 제헌질, 제헌절 경축식 사정환담에서 권성동 국민의힘 대표가 원구성을 일괄 타결할 필요가 있냐 대정부 질문하면서 상임위원장 선출하면 된다는 입장을 보이신 것 같은데 이에 대해서 뭐 비, 비대위원장님 따로 생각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원구성 협상은 뭐 박홍근 원내대표에게 전적으로 일임을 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더 말씀드릴 내용은 없습니다. 뭐 빠른 시간 내에 타결되기를 기대합니다. 아까 사실은 사전 환담장에서도 약간의 신경전이 오갔는데 <laughs> 뭐 원래 저도 원내대, 원내대표를 해봤습니다만 타결 직전이 원래 가장 예, 좀 이렇게 시끌시끌합니다. 예. 오늘 내일 중으로 빨리 타결되었으면 합니다.
네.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질문 주시죠.
예, 엠비씨의 남효정입니다. 위원장님, 그 박지원 전 국정원장 출국 금지와 서훈 전 국정원장에 대해서 이렇게 정부의 현 정부의 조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민주당의 입장이 있으신지 여쭤봅니다.
지금 민생 경제 위기가 이렇게 심각하고 어, 많은 국민들이 매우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범정권 차원에서 너무 여론몰이, 전 정권 인사들 보복 수사가 너무 도가 지나칩니다. 몇 번 경고했는데도 멈출 생각을 하지 않으시는데 국민들이 좀 이제 이제는 좀 짜증까지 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지율이 더 떨어지지 않겠냐 이런 생각합니다. 이 아마 뭐 이, 이런 일을 더 벌이면 벌일수록 국민들이 이 정부가 어, 국민의 민생의 위기보다는 오히려 권력 싸움에 더 치중한다 이렇게 판단하실 겁니다. 지금이라도 좀 중단하시고 어, 국정운영 기조를 민생경제 살리기 쪽으로 확 전환하셔야 된다. 충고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끝으로 한 분만 더 받을까요? 네.
제이티비씨 안지현 기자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발표한 새로 고침위원회는요. 대선평가위원회를 완전히 대체하는 역할로 이해하면 되는지 역할과 의미 다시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이 새로 고침위원회는 이제 이름도 이름도 좀 신선하지 않습니까? 맨날 그 영어 무슨 new 뭐 플랜 뭐 이렇게 뭐 비전과 전망 뭐 이렇게 에, 그 쓰는데 저는 사실 처음부터 어, 앞으로 민주당이 변하려면 민주당에서 만드는 여러 위원회들도 좀 이름이 좀 신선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새로 고침위원회 이렇게 만들었고요. 여기에 구성도 어 지금 그 다섯 분이 명단을 보시면 알겠습니다만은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아예 젊게 갔습니다. 보다 젊은 학자와 젊은 활동가들의 신선한 발상과 그 이 생각을 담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에는 종래에 우리 당에서 했던 평가위원회하고는 전혀 성격을 달리하겠다고 하는 저희 구상이 담겨 있는데요. 어, 저는 평가는 이미 많이 내려졌다고 보고요. 그래서 평가를 정리하는 일을 하는 것보다는 그 평가의 기초에서 새로운 민주당의 미래를 설계하는 일, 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분이 매우 신선한 발상을 갖고 계십니다. 제가 그분들 중 일부 초기 멤버들하고는 이 주 전부터 이제 식사도 같이 하면서 쭉 얘기를 들었는데, 뭔가 민주당의 미래에 대한 새로운 제안을 이렇게 해주실 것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어, 규정력 있는 보고서는 아니지 않-, 아니지 않습니까? 보고서를 보고, 보고서대로 할 수도 있고 참, 참조하는 거죠. 그런데 조금 민주당의 미래에 조금 젊고 참신한 젊은 학자와 활동가들의 생각을 담고 싶다 이런 발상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조금 더 진행되고 나면 중간에 여러분에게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좀 기대가 큽니다. 네, 네, 말씀.
아, 네.
<clears throat>
와이티엔의 전현우 기자인데요. 어, 오늘 정기종 실장께서 어, 탈법원 국조 관련해서 입장을 내셨어요. 거기에 보면은 뭐 특검과 국정조사를 하자는 여당 측 주장에 대해서 이럴 때 특검과 국정조사를 할 때 추가로 밝혀져야 하는 것은 현 정부가 기존의 판단을 어떤 가정으로 반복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조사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것들에도 민주당에서 동의하실지.
국정조사를 하게 되면 어, 이제 국회에서, 국, 국회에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국민이 관심을 가질 만한 또 궁금해하실 만한 사안들을 다 밝힐 수 있는 거죠. 어, 수사하고는 좀 성격이 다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국정조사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밝혀낼 수 있죠. 본인들이 국정조사 하자고 했지만 막상 하자 그러면 안 할걸요. 예. 왜냐하면 저희가 내용을 다 아는데 예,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국정조사 합시다. 예. 윤석열 대통령의 인사 문제를 포함해서 같이 합시다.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게 많아요. 왜 인사를 그렇게 했는지 되게 궁금하잖아요. 왜 청와대에 그분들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었는지, 절차는 제대로 밟았는지. 저는 궁금한 게 코바나 컨텐츠 그 직원들은 진짜 어떻게 들어갔는지 궁금해요. 제이 부속실도 아니고. 제이 부속실이면 제가 뭐라고 안 한다니까요, 차라리. 예. 그리고 잘 보십시오. 이게 참 제가 뭐 이런 얘기까지 하기 그렇습니다만, 시민사회 수석실에 유독 친인척 자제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시민사회 수석실은 이 정부에서 뭘 하는 자리, 뭘 하는 부서인가요? 시민사회 수석실은 전통적으로 시민운동했던 분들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시민사회하고의 대화, 소통, 또 새로운 아젠다, 기후위기, 뭐 환경 이런 새로운 아젠다들을 쭉 이렇게 반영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대화기구거든요. 선거 캠프에 있었던 이 자제분들은 시민사회와 어떤 소통을 할 수 있는 분들인가요? 그 양산에서 우통벗고 대통령한테 욕설 퍼붓던 그, 그분들하고 소통하는 시민사회 수석실인가요? 저는 참 눈 가리고 아웅 아닙니까?
네. 지금 더 질문 혹시 있으?
뭐 더 없으시면 이 정도로 끝낼까요?
네. 아무튼 유월 십일 날 취임 이후에 어, 매주 일요일 날 이렇게 언론인들 이렇게 협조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일요일 날 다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간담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